우리나라의 모든 시민들, 나이가 근데 65세 이상의 시민들은 자동적으로 등록되어지는데 어디에 등록되어져?
65. 메디케어.
메디케어에 등록되어진대. 근데 메디케어가 뭔지 모르잖아. 정부 프로그램이야. 근데 어떤 프로그램? 보장하는, 뭐 보장?
건강.
건강보험을 보장하는 거죠. 노인들에게. 그래서 그것을 도와주는데 뭐 하는 걸 도와줘?
지불한.
지불하는 걸 도와주죠. 병원에 머물러 있는 거를 지불하는 걸 도와주죠. 그리고 뭘 지불해 또? Nursing home care.
간호.
그러니까 그 양로원 같은데 거기서의 care를 지불해주고 몇몇 집에서의 건강 서비스 제공하지만 노인들은 종종 네, unclear하대.
더
뭐에 대해서?
분명하지 않다.
Unclear, unclear. 분명하지 않은데 뭐에 분명하잖아. 어떤 구체적인 절차가 커버되어지는지, 이 계획에서 커버되어지는지를 에 대해서 분명하지 않아. 잘 모르는 거죠. 그지? 그다음에 당신은 뭐 중에 하나야? 수백만 명의 노인들 중에 하나입니까? 이해할 수 없는 Medicare benefit을 이해할 수 없는.
메디케어.
그죠? 네, 왜냐하면 그들이 쓰여졌는데 네, 뭐로 쓰여 있어요?
왜냐하면 그들이 잘.
Jargon으로 쓰여 있기 때문에. Jargon을 모를 거 아니?
장.
Jargon으로 쓰여서 잘 모르는 거죠. 얘네 의학적인 거 다 jargon으로 쓰여져 잘 봐도 모르잖아.
원, 그거
뭐지?
왜요?
전문 용어?
전문 용어죠. 맞지? 네. 만약 그렇다면 전화하십시오, 여기에. 그리고 오더 주문하는데 booklet, Medicare Made Easy라는 책을 주문하십시오. 그게 뭐냐면 쉬운, 이해하기 쉬운 가이드죠. 뭐에 대한, 메디케어 보상에 대한, 메디케어 보상에 대한 쉬운 가이드 책인 소책자를 주문하십시오. 그런 얘기죠. Main point가 뭡니까? 이 광고의 main point는? 네, 답은?
Comprehend가 뭐예요?
Comprehend.
이해.
많은 노인들이 그들의 메디케어 계획에 대해서 comprehend 하지 못할 수 없다.
이해하지 못한.
이해하지 못한다. 답은 A번.
네.
어렵다니.